자, 일단 여기로 모여주시고요. 오늘 패션쇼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에 보면은 의자가 일렬로 있죠. 이 의자에 앉은 순서대로 그 패션쇼에 나서는 순서, 입장 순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맨 앞에 있는 사람이 일 번이에요. 일 번. 패션쇼가 시작이 되면은 이 일 번에 계신 분은 박물관으로 들어가세요. 그래야지 옷을 갈아입는 거를 들키지 않겠죠? 자, 여기에서 옷을 갈아입고 그 패션쇼 준비가 끝나면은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자기 타이밍에 맞춰서 나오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나온 다음에 그 패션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포즈를 잡아야겠죠? 자, 포즈는 자, 이렇게 한 번, 그 다음에 자, 걸어와서 두 번, 자, 그 다음에 여기 맨 끝에 와서 세 번, 이렇게 세 번의 포즈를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한 바퀴 뒷모습도 보여주고, 그래야지 뒷모습의 옷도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주시고 여기에서 대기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으면은 채팅창에 계신 분들, 그 다음에 저랑 같이 심사위원이 돼서 그분의 점수를 평가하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점수 평가가 끝나면은 그분은 다시 자기 자리에 앉아주시고 두 번째 자리에 계신 분이 들어가서 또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이런 식으로 일 번부터 마지막 번호까지 진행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옷 갈아입는 거 말고 혹시 얼굴이나 머리를 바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여기에다가 거울을 준비해 놨으니까 그 옷을 갈아입기 전에 미리 여기에서 얼굴을 바꾸고 옷을 갈아입는다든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제가 조금 보기 편하게 그 카메라를 이렇게 켜놓고 하면은 각도를 고정시킬 수가 있거든요. 고정시켜서 볼 수가 있으니까 제가 이런 각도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저도 좀 자리에 앉을게요. 자, 내 자리는 어딨지? 잠깐, 나 의자는 있니? 의자, 의자 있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자, 그럼 우리 패션쇼 해보도록 하죠. 자, 오늘은 그 봄의 패션이니까 벚꽃하고 관련된 패션도 좋고, 아니면 봄이면은 데이트 많이 하죠. 뭐 데이트에, 뭐 데이트 패션 이런 것도 좋고, 아니면은 뭐 황사 패션, 아니면은 뭐 마스크 패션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정해 주셔서 그 옷을 갈아입고 나오시면 됩니다. 아, 탬버린자 또 있어 오늘? 탬버린자? <laughs> 자, 그러면은 일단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나온다, 나온다. 자, 지금 첫 번째 나옵니다. 이분은 어떤, 자, 이분 지금 컨셉이 황사 아니야? 황사? 자, 지금 머리에 보면은, 아, 황사는 아닌 것 같아. 하늘 모자를 쓰고 있죠. 그런데 옷은 꽃이야, 꽃. 봄이 왔다는 걸 나타내는 걸까? 오, 잠깐 저거. 야, 이거, 야, 이거 나 방송해도 되는 거 맞아? 이 모자 방송에 띄워도 되는 거야?
<laughs> 이거 모자이크 처리해야 되는 거 아니지 저거? <laughs> 저 모자 관련 없는 거죠? 자, 이거 관련 없는 거고 그냥 태양이죠. 태양의 무늬인 거죠? 아, 나 깜짝 놀랐어 조금. 자, 지금 이분 <laughs> 태양인 것 같은데, 아, 이제 자기 포즈 취하는 게 끝났으면은 잠깐 서 계, 계셔주세요. 제가 심사를 하도록 할게요. 음, 육 점 드릴게요. 육 점. 자, 육 점. 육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육 점이냐면은 일단은 봄을 나타내는 뭐 꽃이 핀다, 아니면은 뭐 하늘 이런 것까지는 좋은데요. 하늘이 너무 깨끗해. 그리고 그 꽃이 피어 있는 것도 너무 활짝 폈어. 이거는 여름이 돼야지 이 정도, 이 정도 아닐까? 그러니까 여기서 하늘색을 조금 더 누렇게 해준다던가 이랬으면은 점수가 조금 더 높을 것 같아서 제가 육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저분은 뭐 하는 거야? 의자, 의자에서 뭐 운동해? 오, 자, 나옵니다. 자, 이 번 분 나옵니다. 두 번째 분. 이분은 뭘까? 병아리? 뭘까요? 자, 머리도 한번 볼까? 머리가 안 보여. 아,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푸 아니야? 푸? 아니, 아닌가? <laughs> 푸 아닌가? <laughs> 아닌가? 푸 같은데? 자, 이것 봐. 푸 같은데? 어, 그러네. 근데 지금 이 사람 바지 입고 있잖아. 푸는 바지 안 입고 있는데 노란색 쫄쫄이인지 그런 거를 입고 있지. <laughs> 자, 그러면은 제가 점수 평가를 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도 그럼 두 번째 분 점수 평가를 해보도록 하죠. 자, 이분은 일단은 지금 하고 있는 테마가 뭐죠? 봄의 테마예요. 봄의 테마. 곰돌이 푸랑 봄하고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곰돌이 푸가 봄에 나오나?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자, 세 번째 분 옵니다. 세 번째 분 지금 오셨는데, 야, 이분은 그 봄의 황사인지 아니면은 지금 코로나 패션을 한 건지 조금 알 수가 없어요. 아니면은 무슨 <laughs> 어디 군대 가갖고선 지금 어디 그 화생방 들어간 건지. 자, 옷은 꽃무늬 옷인가? 제대로 알기가 어렵군. 자, 뒤에도 한 바퀴 돌아주세요. 한 바퀴 돌아주셔야지 뒷모습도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자, 한 바퀴 돌아주세요. 아, 강력한 황사 대비 사 점. 자, 사 점 앉아주세요.
자, 그 다음 분 나오셨네요. 사 번 분 나오셨습니다. 오, 야, 이분 이 아이템 얻었네. 나 아직 얻지 못했는데. 자, 저 아이템 같은 경우는 벚꽃 우산이라고 해서 그 지금 벚꽃 시즌이죠. 이 벚꽃 시즌에만 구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야, 저거 얻었네. 자, 지금 어, 가방도 벚꽃 가방이고 신발도 핑크색, 그 다음에 윗도리도, 잠깐, 윗도리는 지금 벚꽃을 그린 건지 코스모스를 그린 건지 조금 잘 알 수는 없지만 뭔가 조금 급하게 그린 패션인 것 같기는 해요. 자, 그래서 저의 점수는 팔 점 오 점. 자, 팔 점 오 점 드릴게요. 팔 점 오 점. 다른 거는 다 좋아요. 다른 거는 다 좋고 색깔도 잘 맞추셨는데 티셔츠가 너무 급조한 티가 나. <laughs> 아닌가요? 자, 다섯 번째 분 나오셨습니다. 야, 이분은 알 것 같아. 이분은 알 것 같아. 자, 이거 나 깜짝 놀라는 표정 하자. 자, 이거는 지바냥인데 벚꽃 지바냥이야. 벚꽃 지바냥. 그쵸? 그러니까 지바냥을 벚꽃 디자인으로 만드셨어요. 귀여워. 그쵸? 그리고 머리색도 지금 보라색 인가로 했죠? 근데 신발은 어디 갔지? 지바냥이라서 신발을 벗고 다니는 건가? <laughs> 자, 이분 괜찮네요. 자, 그러면은 제가 점수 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점수 다섯 번째 점수는 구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 점. 자, 그럼 들어가 주세요. 아쉬운 점은 그 지바냥이기 때문에 고양이는 발이 하얀색이죠. 그러니까 하얀색 양말 같은 거를 신었으면은 조금 더 지바냥의 느낌이 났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조금 일 점 감점을 해서 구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엄청나게 그림도 잘 그리셨고 옷도 귀여웠습니다. 저는 구 점 드리도록 할게요. 아, 십 점 주시는 분들도 계시네. 그쵸? 괜찮았어, 괜찮았어. 아, 샀는데 안 가져왔어요? <laughs> 아, 샀는데 안 가져왔대, 양말. 참. 자, 어, 여섯 번째 분 나왔는데 저거 뭐야? 좀 더 가까이 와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뭘까요? 뭘까요? 저, 뭐지? 뭐지? <laughs> 잠깐, 이거 뭘까요? <laughs> 뭐, 뭘까요? 뭐예요? <laughs> 자, 뒷모습도 한번 보여주세요. 뒷모습도 한번 보여주세요. 아, 이거 그거야. 그 로보냥 이십팔 호인가? 그거, 아, 로보냥 삼천 호인가? 로보냥 삼천 호? 그 미래에 있는 로보냥 아니야? 아닌가? <laughs> 아닌가? 그거 같지 않아요? 로보냥 삼천 호인가? 그쵸? 로보냥 삼천. 아닌가? 자, 제가 점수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점수는 그래, 로보냥 삼천이니까 삼 점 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삼 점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그 봄 테마라고 했는데 봄이 아니잖아. 봄이 아니고 <laughs> 로보냥 삼천 그리신 거는 좋아요. 그런데 앞뒤가 똑같잖아요. 앞뒤가. 앞뒤 정도는 다르게 그릴 수 있어야지. <laughs> 이분 아직 그 마이디자인, 마이디자인 프로로 안 만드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앞뒤가 똑같은 것 같은데 다음번에는 앞뒤를 한 번 더 꾸며 보시기 바랍니다. 자, 나오셨습니다. 일곱 번째 분. 뭐야, 저거는 뭘 꺼내는 거야? 자, 앉아주세요. 못 봤어, 못 봤어. 못 꺼냈어요. 다시 꺼내봐요. <laughs> 벚꽃잎 자랑했어. 벚꽃잎 자랑. <laughs> 야, 이게, 이게 뭐야. 아, 지금, 그리고 옷에 보니까 벚꽃을 그렸네요. 자, 옷갈이나 좀, 좀 치워보실래요? 옷갈이나가, 어, 가렸어. 아, 지금 보니까 벚꽃나무를 그리셨는데요. 뒷모습도 한번 보여주시죠. 아마도 마이디자인을 써서 나무를 그린 것 같아요. 아닌가? 아! <laughs> 야, 이런 거 괜찮지. 이런 것도 괜찮아요. 자, 그럼 다시 뒤 돌아주시고 제가 점수를 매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점수는 오 점. <laughs> 자, 오 점. 왜냐면은 아까 나올 때 옷갈이나 들고 나오느라고 멋진 벚꽃 티를 다 가렸어요. 그것 때문에 마이너스 오 점이야. 옷갈이나 때문에. 그럼 이 라운드 보도록 하죠. 아까 다른 분하고 티셔츠가 조금 비슷해요. 조금 비슷해. 자, 뒷모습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뒤로 돌아보세요. 아, 이분, 이분 앞뒤가 똑같잖아. 앞뒤가 똑같아. <laughs> 아, 그리고 저 모자, 저 모자 좀 어떻게 해봐. <laughs> 자, 그럼 자, 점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티셔츠에 그린 벚꽃은 참 예뻐요. 참 예쁘고 앞뒤라고 하지만 예쁘기는 한데요. 모자가 마이너스 육 점이야. 모자가 마이너스 육 점. 그래서 제 점수는 사 점 드리도록 할게요. 오케이, 자, 두 번째 분 나오셨습니다. 자, 두 번째 분 한번 보도록 하죠. 잠깐, 이분 그거 아니야? 그냥 아까 전에 푸였잖아요. 푸. 푸가 옷 벗은 거 아니야 지금? <laughs> 푸가 그냥 빨간 티셔츠 벗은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 모자도 벗었고. <laughs> 그냥 옷 벗은 푸야. 어떻게 된 거야? 뭐예요 이게? 뒤에 그려진 거는 뭐죠? 리본인가요? 좀 알 수가 없어요. 자, 아, 벌. 벌, 벌이야, 벌. <laughs> 자, 제가 점수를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요. 그 봄에는 이제 꽃이 많고 벌들이 많이 날아다니죠. 자, 제 점수는 육 점 드리도록 할게요. 육 점. 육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이렇게 디자인 자체가 그렇게 예뻤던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벌이라는 아주 재밌는 컨셉을 가지고 오셨기 때문에 제가 그 컨셉을 평가해서 육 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분 보도록 하죠. <laughs> 저희 봄 티셔츠 뭐야 진짜. 자, 조금 더 나와주세요. 오케이. 아, 이분 봄 패션 맞아? 센즈? 센즈는 제가 잘, 아, 모르겠어. 센즈는 뭐야? 센즈는 잘 모르겠는데, 아, 이 캐릭터가 아예 있구만. 있구만. 자, 그러면은 제가 점수를 드리도록 하죠. 오 점 드리도록 할게요. 오 점. <laughs> 자, 그렇게 많은 점수는 주지 못했어요. 왜냐하면은, 아, 일단은 패션 자체는 봄 느낌이 나요. 봄 느낌이 나는데, 왜냐면은 그 봄 되면은 우리가 동네 나갈 때부터 이런 차림으로 많이 나가요. <laughs> 그래서 봄 느낌이 딱 나기는 났는데, 센즈라고 하는 제가 잘 모르는 캐릭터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거기서 마이너스를 해서 오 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 나오신다, 나오신다. 자, 나오셨네요. 자, 이분은 보니까 지금 나오자마자 기침을 하는 걸로 봐서는 뭐 황사인 것 같죠? 색깔도 황사. 황사인데 왜 회사원 같은 옷을 입었을까요? 뭐 황사의 캐릭터 이런 거라도 되려나? 울고 있어, 울고 있어. 자, 조금 더 나와서 마지막 포즈를 취해주세요. 자, 뒷모습도 보여주시고. 황사랑 코로나? <laughs> 근데 이 패션 진짜 그 그냥 회사원 패션 아니야? 회사원? <laughs> 지하철에 타고 다니는 회사원 패션 같은데. 자, 제가 점수를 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아, 알 것 같아. 자, 제 점수는 칠 점 드리도록 할게요. 조금 더 높은 점수를 드리고 싶었는데 칠 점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생각한 거는, 왜냐면은 자, 일단은 황사 패션인데 머리랑 옷이 전부 다 노란색이죠. 아마도 그 황사 먼지 때문에 원래 검은 머리, 원래 검은 옷이어야 되는 게 전부 다 황사색으로 돼버린 게 아닌가 싶어요. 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 의도를 정확히 파악을 하기가 조금 어려웠기 때문에 제가 칠 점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런 의도였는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 그 다음 분 나옵니다. 방해하지 마시고요. 아, 야, 이분 너무 알 것 같은데, 야, 이거 조금 <laughs> 야, 이거는 그거잖아. 그거밖에 없잖아. 그치? 이거는 내가 요괴워치를 알기 때문에 알 수 있는 거야. 동백꽃 공주잖아. 동백꽃 공주. 그쵸? <laughs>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조금 치사한 것 같기도 해요. 그쵸? 치사한 것 같기도 해. 자, 아, 요괴워치 뿌니뿌니에도 나오고 요괴워치 만화에도 아마 등장을 했을 거예요. 그쵸? 자, 이거는 제가 점수를 어, 사 점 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자, 일단은 동백꽃 공주를 열심히 꾸미신 거는 좋아요. 그렇지만 일단은 신발에서 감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일 라운드에도 그 요괴워치 컨셉으로 했는데 이 라운드까지 요괴워치 컨셉을 했기 때문에 그거를 너무 우려먹는 느낌이 있어서 제가 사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왔습니다. 자, 이분, 이분 뭐죠? 이분 남자 아니었어요? 남자 아니었어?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바지 안 입고 다니나요? 어떻게 됐어? 아, <laughs> 자, 저거는 왜 꺼내는 거야? 왜 꺼내? 자, 제가 점수 평가를 해보도록 하죠. 자, 이분은 삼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삼 라운드까지 할 수 있을까? 시간이 될지 모르겠네. <laughs> 잠깐. 야, 이거는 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자, 일단은 보자고요. 어디 뭐 <laughs> 어디 교회에서 나오셨어요? 어디 뭐 예수님 컨셉이야? 어? <laughs> 무슨 컨셉이야 대체? 아, 잠깐, 봄의 신? 아니야, 봄의 신이 아니고 내가 봤을 때는 이제 얼마 뒤에 그 부활절이잖아. 부활절. 부활절 아니야? 부활절 컨셉 아니야? 어? 부활절이라서 딱 달걀 들고 있으면은 예수님이잖아. 봄의 신이래. <laughs> 자, 제가 점수를 평가하도록 하죠. 저는 그 예수 컨셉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분이 봄의 신이라고 우기니까 제 점수는 오 점 드리도록 할게요. 오 점. 왜냐면은 <laughs> 일단은 봄의 신이라는 거는 괜찮아요. 뭐 봄의 신이라는 건 괜찮은데, 야, 옷 입은 성의를 봐. 옷에 아무 무늬도 없, 없다고 봄의 신이라고 우기는 거는 조금 너무 억지 아니에요? 억지? 그쵸? <laughs> 조금 억지, 억지스러운 느낌이 있기 때문에 제가 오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삼 라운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분부터 가서 준비를 해주세요.
자, 삼 라운드에 십 점을 받으면은 역전할 수도 있어요. 자, 지금 점수를 보니까 꼴등이 육 점이거든요. 꼴등도 십 점을 받고 다른 분들이 영 점을 받으면 역전할 수 있어요. <laughs> 어? 꼴등이 십 점, 다른 분들이 영 점 받으면은 역전할 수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보세요. 어, 자, 이분 나오셨네요. 자, 그럼 보도록 하죠. 자, 지금 어, 아주 꽃, 꽃 컨셉으로 나오셨네. 근데 저 모자 어디서 본 적이 있는데? 아, 저 기본 모자 아니야? 기본 모자? 근데 분명 저거 본 적 있어, 저 모자. 그쵸? 기본 모자 아니에요? 기본으로 그 마이 디자인 프로에 있는 모자였나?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이상하다. 자, 잠깐 티셔츠 한번 뒤돌아보세요. 뒤돌아봐. 잠깐만, 이거 티셔츠 아까 봤던 거 아니야? 아, 조금 다르네. 지금 보니까 조금 다르네. 자, 그러면은 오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수가 생각보다 높아요. 오 점 드리도록 할게요. 오, 자, 요괴워치 버서즈 교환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요괴워치 투를 재미있게 봤던 사람이에요. 감사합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자, 오 점 드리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예, 꽃샘추위, 저도 옷을 봤을 때 그 첫 번째 라운드랑 똑같은 옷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바람 그림이 있죠. 우선 이 봄이 되면은 꽃샘추위, 그 봄바람이 많이 부는데 그거를 잘 표현해 주신 것 같아서 제가 거기에서 점수를 많이 드려서 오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괴워치 버서즈 교환님 구백 원 감사드립니다. 뭐 구백 원 단위로도 이게 되나 보지? 뭐 몇백 원 단위로도 되나 봐요. 두 번째 분이 등장을 하신 것 같아요. 이분 <laughs> 야, 이분 급조한 것 같은데, 급조한 거? 아, 여러분들 첫 라운드에 너무 힘을 다 쓴 것 같아요, 진짜. 자, <laughs> 야, 이분 뭐야? 그거 아니야? 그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 그린 거 아니야? 계란 후라이? 자, 뒤도 한번 돌아보세요. 이거 대체 뭐 그린 거야? 계란 후라이 같은데 아무리 봐도. 자, 한번 뒤도 돌아보세요. 뒤도 봐야지. 뭐, <laughs> 야, 이거 목련이라고 하시는데요. 목련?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이거 목련이에요? <laughs> 이거 참 어떻게 해야 돼? 자, 제가 점수를 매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 점수는 자, 이 점 드릴게요. <laughs> 자, 이 점 드릴게요. 자, 이거는 목련이 아니야. 계란 후라이야. 거기다가 지금 신발도 봐. 이분 너무 급조했어. 신발하고 지금 <laughs> 머리에 꽂은 꽃도 너무 급조한 티가 나서 일 번 분하고 조금 비슷하죠. 급조한 티가 나기 때문에 제가 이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 분 나오셨네요. 잠깐, 이분 이분, 이분 수상한데 이분 앉아있을 때 그린 거 아니야? <laughs> 앉아있을 때 그린 거 아니야? 옷이 약간 봄 같지는 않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아직 겨울 느낌이 많이 나요. 왜냐면은 신발을 봤을 때 저런 털 달린 신발, 우리가 봄에 신을 수 있을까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봄보다는 겨울에 가까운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음, 그래도 열심히 꾸몄으니까 삼 점 드리겠습니다. 삼 점. 오케이. 아, 그 다음 분 지금 나오신 거구나. 이분 맞죠? 어, 이분 맞는 것 같아. 자, 아, 이분 맞죠? 어, 맞는 것 같아. 저분 그 머리하고 있는 분은 누구야? 그 다음 분인가? 자, 그럼 보도록 하죠. 자, 이게 마더? 마더는 또 뭐죠? 마더? 아, 자, 확인했어요. 뭔지 알겠네요. 자, 뭔지 알겠는데 제 점수는 삼 점 드리겠습니다. 삼 점. 왜냐면은 아니, 마더랑 봄하고 무슨 관련이야? <laughs> 마더인 거는 좋아요. 만약에 이게 게임 테마였으면은 제가 점수를 그 잘 드릴, 잘 줄 수도 있는데 이 마더라는 거랑 봄하고 상관이 없기 때문에 제가 삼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도 이분 점수가 높네요. 일 라운드, 이 라운드에서 십오 점 오 점을 받았기 때문에 총 점수가 지금 자, 십팔 점 오 점으로 지금까지는 일 등이네요. 일 등. 자, 그럼 지금 오 번 분 나오셨습니다. 오 번 분. 자, 보도록 하죠. 아, 봄 느낌이라? 아, 근데 반팔 반바지면은 조금 여름이지, 여름. 초여름. 자, 이분, 어, 거기서 이제 포즈 그만 잡고, 체리꼬? <laughs> 체리꼬는 또 뭐야, 체리꼬. 아, 그 포켓몬스터 체리꼬 말씀하시는 건가? 포켓몬스터? <laughs> 야, 이거를. <laughs> 야, 이거는 내가 평가하기 어려워. 자, 다른 분들이 봤을 때 어때요? 이거 체리꼬라고 하시는데, 어때요? <laughs> 자, 체리꼬가 그 벚꽃 모양이기는 하죠. 벚꽃 모양이기는 한데, 일단은 체리꼬라고는 하-, 하시는데, 점수를 어떻게 드릴까요? 구 점? 야, 어떤 점은 이 점. 진짜 비슷해요? 진짜 비슷하대. <laughs> 진짜 비슷하대. 삼 점, 사 점. 야, 점수가 갈리는데 칠 점. 아, 그러면은 이거 점수가 생각보다 조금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어, 영 점. 자, 육 점. 그러면은 중간 점수 정도인, 음, 자, 오 점 드리도록 할게요. 오 점. 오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잠깐. 저거 티셔츠 있는 옷 아니야? 기본에? 마이 디자인에서 본 것 같은데? 그쵸? <laughs> 나 이거 분명 봤던 옷 같은데요, 이거? 지금 마이 디자인의 어, 기본 옷이래, 기본 옷. 아, 겉봐, 겉봐. 아, 역시 내가 눈치가 빨라. 자, 그러면은 이분 점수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분 점수는 삼 점. <laughs> 자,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삼 라운드 전부 다 삼 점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뭐 첫날이니까 아직 준비를 많이 못해 오신 것 같은데요. 그래도 그 이왕 삼 점, 삼 점 드렸으니까 마지막도 삼 점 드리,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마지막 분 나오셨습니다. 자, 이분 컨셉은 일단은 핑크색 계열로 한 걸로 봐서는 나름 이제 벚꽃 스타일로 맞춘 것 같아요. 그쵸? 벚꽃 스타일의 정장을 입은 것 같은데 신발도 핑크색을 신으셨네. 코도 핑크색이야. 코는 원래 핑크색인가? <laughs> 아, 회사원이라고요? 자, 뒷모습도 한번 볼게요. 뒷모습. 자, 뒷모습. 자, 한번 돌아주세요. 자, 근데 이분 일 라운드인가 이 라운드에서도 회사원 컨셉 아니었나요? 그냥 전부 다, <laughs> 전부 다 회사원인데, 뭐 회사원으로 밀고 나가는 거는 좋지만 제가 점수 평가를 할게요. 이분은 자, 육 점 드리도록 할게요. 육 점. 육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 그래도 마지막 라운드에서는 가장 높은 점수네요. 육 점이. 점수를 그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분 점수는 육 점, 사 점, 오 점 해서 총 점수는 십오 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분 사 점, 육 점, 이 점 해서 총 점수는 십이 점입니다. 자, 삼 번 분 사 점, 오 점, 삼 점 해서 십이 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분 구 점, 사 점, 아니다, 사 번 분 안 했구나. 사 점, 팔 점 오 점, 칠 점, 삼 점에서 십팔 점 오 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분 구 점, 사 점, 오 점에서 십팔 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 분 삼 점, 삼 점, 삼 점 해서 구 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칠 번 분 오 점, 오 점, 육 점에서 십육 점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일 등은 사 번 분, 어, 사 번 분 팔 점 오 점, 칠 점, 삼 점으로 일 등이고요. 그 다음에는 그 구 점, 사 점, 오 점 첫 번째 그 벚꽃 방향으로 했던 분이 십팔 점으로 이 등입니다. 자, 박수. 자, 그러면은 우리 마지막으로 그 이제 패션쇼 끝났으니까 자, 자기가 가장 예, 가장 많은 점수를 받은 옷 있죠? 그거를 입고 단체 사진 한번 찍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사진 찍도록 할게요.
자, 사진 또 찍을 거예요. 오케이. 자, 또 찍습니다. 오케이. 자, 한 번 더. 오케이. 자, 잘 찍었습니다. 잘 찍었고요. 자, 오늘 점수를 가장 잘 받으신 분이 구 점짜리 이 집안양, 아, 집안양, 벚꽃 집안양 패션인데요. 이분 우승자의 옷은 그 옷걸이에 걸도록 할게요. <laughs> 자, 여기 보면은 첫 번째 봄의 테마 패션쇼에 우승을 하신, 아, 우승을 한 건 아니고 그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옷이 걸려 있습니다. <laughs> 여기 보면은 지금 벚꽃 집안양 옷이 걸려 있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앞으로도 패션쇼 할 테니까 그 가장 그 점수를 높게 받은 옷들은 또 이렇게 걸면은 다른 분들이 또 가져갈 수 있으니까 앞으로 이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